오늘은 무회전 시스템의 기본 시스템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0위치의 수구를 무회전으로 20으로 굴려주면 코너로 들어갑니다. 이제 수구를 장축 1포인트 10으로 보내고자 합니다. 그러면 1쿠션은 어디로 보내야 할까요? 보통 1쿠션 0.5포인트당 3쿠션 1포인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대칭점 20보다 0.5 이동한 15로 샷을 해봅니다. 그러나 장축 1포인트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장축 0.5당 1포인트 이동은 1쿠션으로 칠 때 해당이 되고 2쿠션으로 칠 때는 무회전 3분의 2 시스템에 의해 짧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3분의 1이 줄어드는 것을 감안해서 0.5보다 조금 길게 보내주어야 합니다. 그 수치는 대략 0.7 정도, 정확히는 0.75인 듯합니다. 그러므로 대칭점 20에서 7을 뺀 13으로 보내주어야 10에 도달하게 됩니다. 2포인트로 보내려면 7.5의 2배인 15를 빼준 5부근으로 보내면 20에 도착합니다. 따라서 5로 보내면 반으로 온다고 해서 무회전 5.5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코너형으로 굴려주면 40의 3분의 2 지점으로 돌아옵니다. 따라서 무회전 3분의 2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30에서 보내면 3분의 2인 20 즉 2포인트로 돌아옵니다. 수구를 1포인트로 보내려면 코너로 가는 대칭점에서 7을 빼준 곳으로 보내고 20으로 보내려면 40의 대칭점인 20에서 15를 뺀 5로 보내줍니다.
수구가 60 출발이고 30으로 보내고자 한다면 3 곱하기 7은 21이므로 60의 대칭점 30에서 21을 뺀 9 부근으로 굴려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5로 보내면 반으로 온다고 해서 60에서 5로 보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수구를 40으로 보내려면 4, 7은 28이므로 대칭점 30에서 28을 빼서 코너로 보내줍니다. 이 배치는 1포인트로 보내면 득점이 되므로 대칭점인 20에서 7을 뺀 13으로 보내줍니다. 2포인트 도착하기 위해서 20에서 15를 빼준 5로 보냅니다. 수구수 50에서는 대칭점 25에서 15를 뺀 10으로 보내줍니다. 60에서는 30에서 15를 뺀 15로 보내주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40에서 20으로 보내면 20을 더한 40으로 들어갑니다.
40 이하는 수구수의 대칭 위치로 들어갑니다. 40 이상은 대칭점 플러스 20으로 들어갑니다.
수구수 20에서 1팁으로 대칭점 10으로 굴려주면 수구는 20보다 한 포인트 길어지게 됩니다. 30에서 대칭점 15로 보내도 약간의 회전이 들어가면 30보다 조금 더 길어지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50에서 절반인 25로 보내면
수구수 40 이상에서는 조금씩 짧아져서 50에서는 45 부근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코너를 도는 오차로 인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60에서 30으로 보내면 30에 20을 더한 50 부근으로 들어갑니다. 70에서 35로 보내면 35에 20을 더한 55로, 코너 80에서 40으로 보내면 40에 20을 더한 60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코너에서 코너로 오게 하려면 40이 아닌 30으로 보내야 하는 이유입니다. 40에서 20으로 보내면 코너를 돌아 40으로 가는데
적구가 50에 있다면
40의 대칭점인 20보다 5포인트 아래로 보내줍니다. 원쿠션에서 5포인트 길어지면 3쿠션에는 약 6.7 길어지고 4쿠션에서는 한 포인트 정도 늘어납니다.
적구가 60에 있다면
40의 대칭점 20보다 10 짧게 보내줍니다. 그러면 두 칸 늘어난 60을 향해 들어갑니다.
적구가 70에 있다면
40보다 3칸 위이므로 대칭점 20에서 15를 뺀 5로 보내줍니다.
적구가 코너에 있다면
수구를 코너로 보내줄 수 있습니다. 40보다 4칸이 길어야 하므로 대칭점에서 20이 줄어든 코너로 보내줍니다.
오늘은 무회전 시스템 첫 시간으로 3분의 2와 2분의 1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